자, 여기는 안산시 사동에 있는 사리역입니다. 자, 지금 제가 이 사리역으로 올라가서요, 반대편 건너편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자, 제가 오늘 아까 구로동에서 월곶을 갔다가 월곶에서 경유콜을 받아서 저기 저 구로 오류동을 갔다가 여기 안산 사동을 왔어요. 지금 시간이 11시 한 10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중교통이 다 끊긴 상태라 성남으로 복귀하는데 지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힘든 상황이었는데 여기 사리역 건너편에 식당에서 광주시 삼동 가는 콜이 떴어요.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거 지금 출발지로 손님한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저도 여기 사리역은 지금 처음 와봅니다. 요 안산에 수인 분당선 생기고 나서 최근에 여기 안산 쪽을 잘 안 와가지고 복귀가 힘들어서 안산을 잘 안 왔었어요. 늦은 밤에는. 갔다가 오늘 지금 운 좋게 오늘 금요일이라 한 모험을 걸고 제가 오류동 갔다가 여기 안산에 늦게 떨어지는 콜을 잡고 갔다 왔는데 다행히 여기서 성남하고 가까운 광주 삼동 가는 콜을 잡게 돼서 다행입니다 지금. 자, 요 이제 횡단보도 건너서 저 맞은편에 있는 이제 식당을 가야 됩니다. 자, 여기 사리역 주변 밤 풍경 한번 찍어봅니다. 지금 아직 횡단보도 신호가 안 바뀌었기 때문에. 자, 이제 일단 여기 화면 여기서 정지하겠습니다. 자, 요 이제 늦은 시간에 여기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11시에 한 40분 정도 됐는데요. 자, 여기는 경기도 광주시 삼동입니다. 삼동. 자, 아까 제가 안산 사동 사리역에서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여기 광주 삼동 오는 대리 손님을 모시고 여기로 왔습니다. 손님 잘 내려드리고 지금 이제 제가 여기서 콜을 켜보니까 한 3, 4km 떨어진 데서 수지 상현동 가는 거 콜 하나 떠 있고요. 이제 거의 콜이 없는데 여기 지금 택시 잡기가 힘들 겁니다. 또 금요일이라. 그래서 그 콜은 타기가 힘들고 일단 포기를 하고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삼동역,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깐만요. 이게 또 내비 소리가.
예, 화면을 다시 켰습니다. 지금 그 경강선 삼동역 지하철역이 있어요. 여기서 지금 한 700-800m 걸어가야 되는데, 예, 막차가 다행히 12시 3분 막차가 있네요. 저 이매역 쪽으로 가는. 자, 경강선이 그 이매역이 종착역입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 광주 사시는 분들이 경강선을 타고 이매역에 가서 판교 쪽으로 가는, 판교역 쪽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분당선을 이용을 합니다. 자, 지금 여기 근처에 만약에 다른 대리기사님들이 계시면 같이 성남으로 나가는 택시를 잡아 타면 기사당 3,000원씩 주고 나갈 수가 있는데 지금 다른 기사님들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그냥 천천히 혼자 일단 삼동역 지하철역으로 걸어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경기도 광주는 그 경안동 쪽 시내 쪽 빼고는 거의 완전 시골입니다. 여기도 한 10여 년 전부터 여기 경기도 광주시도 인구가 많이 늘었어요. 예, 아파트도 많이 생기고, 빌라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성남권에 사시던 분들이, 그쪽에 살던 서민분들이 여기 광주 쪽에 아파트로 가거나 아니면은 빌라를 내 집 마련을 해서 많이 인구가 지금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 광주시가. 자, 저기 이정표 보이죠? 이정표. 오른쪽은 서울 성남, 왼쪽은 이천 곤지암 삼동역.
근데 삼동역을 지금 지하철을 타고 가는 게 맞는가 모르겠습니다. 이매역 가면은 또 거기서 분당선이 끊긴 시간이라 야탑역이나 모란역을 가기도 애매하긴 한데, 여기서 그냥 택시를 타고 가는 게 편하긴 한데 모란까지 가거든요, 성남 택시가. 저쪽 건너편을 가서 그냥 택시를 잡아 탈까? 이 빈 택시가 지나가면 혼자라도 태워주거든요, 성남 택시가. 모란으로 나가는 택시가 참 애매하긴 하네요. 11시 53분, 지하철은 10분이 남았고 빈 택시가 있으려나 모르겠네. 빈 택시를 타고 모란으로 가면 저는 거기서 걸어서 집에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매역이 콜이 있는 지역도 아니고 이 시간에는 번화가 쪽이 아니기 때문에 좀 상당히 애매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하철 타는 거를 포기를 하고 그냥 지나가는 택시를 잡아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핸드폰 배터리는 오면서 손님 차에서 충전을 좀 했더니, 자, 원래 여기 이렇게 찻길로 걸어가면 안 되는 건데 워낙 늦은 시간이고 통행하는 차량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제가 지금 안전하게 여기 인도 쪽으로 붙어서 택시, 아, 저 서울택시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아, 서울택시다. 사장님 어느 쪽으로 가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시 방향입니다.
대리기사인데 모란 쪽으로 갈 수 있어요. 아, 타도 될까요?
모란에서 내리세요, 그러면은.
예? 예, 모란에서 내리면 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 지하철 타러 가려고 하다가, 또 이매역에 내리면 또 어정쩡해서 혹시나 또 이렇게 빈택시 가시나 싶어가지고 얼른 걸어오는데 사장님이 딱 오시네요.
잠시 후 2시 방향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제가 이게 지금 유튜브 채널을 하거든요.
곤지암 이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혼자 걸어오면서 유튜브 영상 요거 찍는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반대까지 직진입니다.
요거 잠깐 제가 끄겠습니다. 자, 카메라 영상을 다시 켰습니다. 자, 여기가 예, 성남 IC 밑에 있는 예, 모란시장 사거리입니다. 자, 여기 LG전자, 하이마트. 자, 지금 불 13초 남았습니다. 제가 10초 이하에서는 안 가는데 3초가 더 남았기 때문에 예, 조금 한번 좌우를 잘 살펴보면서 한번 뛰어봅니다. 자, 4초, 3초, 2초, 1초. 예, 딱 맞게 들어왔죠? 예. 제가 하도 많이 다니니까 횡단보도 딱 보면 예, 한 15초 정도에서는 건너면 딱 맞아요. 그런데 예, 10초 밑으로 떨어지면은 예, 위험합니다. 자, 여기가 모란시장 사거리입니다. 자, 아이고, 제가 여기 성남 모란 근처 살고 있으면서도 이 모란 쪽 영상은 처음 남겨봅니다. 더구나 이 시간에. 예. 여기 세븐일레븐 편의점 있고요. 아휴, 커피도 하나 마시고 싶은데. 야, 좀 전에 삼동역에서 제가 12시 3분 지하철 막차를 타려다가 다시 생각을 바꿔서 예, 모험을 걸고 지나가는 택시를 잡고 예, 모란으로 가는 거를 내가 선택을 했었는데 바로 거기 굴다리 밑에 걸어오면서 예, 서울 택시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 기사님이 예, 고맙게도 예, 기사 혼자 저 혼자인데도 예, 태워주셔가지고 예, 원래 기사들끼리 타면은 1인당 3,000원 받고 여기 모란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광주 들어갔다가 예, 빈택시로 성남 쪽으로 나오는 택시 기사님들이 예, 그 대리기사님들을 태우고 나옵니다. 예전에 지금 코로나 시국 전에 한 3, 4년 전에는 그때는 새벽 뭐 12시, 1시, 2시, 3시까지도 예, 거기 광주 들어갔다가 빈택시로 나오는 기사님들이 예, 이렇게 대리기사님들을 태우고 나옵니다. 그래서 원래 3,000원씩 받는 건데 저 혼자 타고 와서 <laughs> 제가 예, 혼자 타고 와서 예, 다른 기사님들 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저 혼자 타고 오니까 예, 제가 5,000원 드린다고 하면서 예, 아니 5,000원 안 받으려고 하시는데 그냥 기분 좋게 5,000원 드렸습니다. 예, 서로 운전하면서 고생하는데 예, 그 기사님도 예, 한 푼이라도 더 버셔야 되잖아요. 저도 한 푼이라도 더 벌라고 이 시간까지 예, 지금 이 짓거리를 하고 다니는데 예, 그래서 저는 항상 요거 하면서 제가 무슨 떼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요. 여기 특히나 가끔 이렇게 택시를 탈 때 제가 좀 외진 곳을 가거나 아니면 짧은 거리를 갈 때 항상 기사님들이 처음에는 안 가시려고 막 거부를 하시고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일단 태워주시면 항상 몇천 원이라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서로 운전하는 사람 입장끼리 서로 힘든 거를 저도 알기 때문에 그럽니다. 서민들끼리 조금씩이라도 서로 돕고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원래 처음부터 가졌던 사람이나 한 번도 실패를 해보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들은 어렵게 사는 서민들의 삶을 이해를 못합니다. 저 사람들은 왜 저러고 살지? 왜 좋은 거 입고 좋은 옷 입고 좋은 거 먹고 왜 그렇게 못 살지? 그냥 그 정도가 끝입니다. 서민들의 애환을 모릅니다. 원래 가진 사람들은. 아까 제가 낮에도 그 벤츠 GLC 탁송에서 반포 가는 길에 그 반포 터미널 근처에서 제가 잡담을 하면서 강남 부자님들 전생에 복을 많이 지으셨나 봅니다. 그 복 많이 누리시고 부를 누리면서 행복하게 사십시오 하고 제가 약간 농담조로 말을 하는 제가 영상을 남기기도 했었는데, 그렇다고 원래 가졌던 분들이나 또 자기가 자수성가를 하거나 노력을 해서 가진 자가 된 분들한테 대한 어떤 뭐 반감이나 뭐 그런 거는 없습니다. 자격지심도 없고요. 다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겁니다. 있거나 없거나 자기 능력과 자기 재주껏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잘 나가는 사람 뭐 시기 질투하고 모함하고 질투하고 반감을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복이고 내 복이 이거밖에 안 되는 거는 그건 내 팔자입니다. 내 능력이 부족하거나 내 노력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내 운이 안 따라줬거나 그 셋 중에 하나입니다. 부모님을 잘못 만나서 내가 못 산다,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거는 부모님도 선택을 못하는 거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다고 해서 부모님을 원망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세상 구경을 할 수 있게끔 해준 것만 해도 부모님한테 정말 감사하고 효도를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나이 들고 제가 딸이 하나 있는데 제가 딸한테 잘해주지도 못하고 애비 노릇도 못하고 살았지만 이제 딸도 장성을 해가고 어느덧 시집갈 나이가 되고 하다 보니까 요즘에 들어서야 저도 저 홀로 제가 2살 때부터 키워주신 우리, 제가 홀어머니 밑에 자랐거든요. 예, 우리 어머니한테 저도 할짓 못할짓 다 하고 참 불효하면서 제가 자랐는데 이제서야 예, 어머님 생각도 많이 하고 이제 어머님도 연세가 많으시기 때문에 이제라도 자주 찾아뵙고 전화도 자주 드리고, 예, 그동안에 못했던, 예, 불효했던 거, 예, 조금이라도 속죄하는 마음으로, 예, 좀 자주 찾아뵙고 어머님한테 잘해드리려고, 예, 생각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네. 거의 50 중반 나이 들어서 이제 조금 잼에 철이 들어가나 봅니다. 자, 여기 모란시장 사거리고요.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사설이 길었습니다. 지금 배터리도 많이 없는데 <laughs> 와, 여기 와서 벌써 영상 킨 게 이제 7분 30초. 자, 저 푸른콜이라고 돼 있는 게 성남택시입니다. 자, 지금도 오늘 예, 불금이라 지금도 예, 이렇게 길거리에 이렇게 다니시는 행인분들이 지금도 더러 있습니다. 물론 여기 요 뒤쪽 여기 저 뉴코아 예, 뒤쪽 모란 먹자골목 쪽에는 지금도 아마 젊은 청년들은 아마 많이 지금도 돌아다닐 겁니다. 아마 예. 장사를 하는 가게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3355 모여서 예, 지금도 거리를 아마 배회하고 있을 겁니다. 자, 여기 이제 차도변 쪽은 여기 이제 모란역이거든요. 모란역이고 모란역 버스 정류장 앞이고, 여기 이제 차도변 영상은 제가 대충 담은 것 같고요. 요 모란 이 시간에 자, 불금 지금 이제 12시가 넘은 예, 불금에 이 번화한 성남 모란 먹자골목은 예, 지금 현재 예, 풍경이 어떤지 제가 한번 일부러 한번, 저는 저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집으로 귀가를 해야 되는데 아직 버스 시간이 조금 남아 있기 때문에 막차를 한 12시 반까지 있어요. 버스가, 집 방향으로 가는 버스가. 그래서 지금 여기 모란역 뒷골목 예, 한번 찍어 보려고 일부러 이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은 어디 뭐 저기 저 부산이나 가는 거 뭐 한 30만원 이상짜리 이상이나 준다 그러면 모를까. 예, 지금은 5만원 10만원을 줘도 예, 어디를 못 갑니다. 지금은 평택이든 천안이든 예, 가면은 요즘에 모텔비가 정말 싸야 4만원이고 모텔비 45,000원 5만원 합니다 보통. 그리고 금요일이나 토요일은 또 특히 예, 1, 2만원이라도 더 비싸고요. 그래서 모텔비 떼고 나면 예, 이도 저도 아닙니다. 꽝입니다, 꽝. 그래서 탁송을 할 때도 지방으로 갈 때 예, 밤에 한 적어도 5시 이전에 떨어지지 않으면 저 밑에 지방으로 예, 멀리는 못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보따리 가방 하나 들고 온 전국을 그냥 떠돌아다니는 탁송 기사님들도 있는데 예, 그런 분들은 시간 상관없이 무조건 그냥 다니십니다. 남은 얼마가 남더라도. 근데 저처럼 이렇게 항상 11시 12시 안에 예, 어떻게 하든 이제 집으로 복귀를 예, 해야 하는 사람은 밤늦게는 지방 쪽으로는 못 갑니다. 여기 담석골 식당 있고요. 한산하네요. 예, 없네요. 예. 10시 되면 식당들이 문을 다 닫아야 하니 늦어도 10시 뭐 10분 20분 사이에는 다 식당에서 나와야 되고 예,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시간이 너무 늦어서. 야, 정말 이게 지금 코로나 시국 전에는 예, 이 모란 먹자골목도 새벽 2시 3시까지도 여기 예, 20대 젊은 친구들이 엄청나게 예, 돌아다니면서 방황을 하는 곳인데 야, 정말 없네요. 자, 요 식당들 전부 다 이렇게 간판 예, 불만 켜져 있고 예, 네온만 켜져 있고 당연히 영업하는 곳은 없지요. 자, 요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서 저는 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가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일찍 들어가야 또 좀 자고, 지금 요 유튜브 영상도 지금 편집할 게 한 두세 개까지 있거든요. 오늘도 아까 낮에 지금 두 개를 올렸는데 지금 한 두 개 정도 더 올릴 게 있는데 그것도 언제 또 편집을 하나 걱정입니다. 좀 일찍 자고 일어나야 또 내일 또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토요일이나 일요일은 제가 정말 마음을 비우고 예, 설렁설렁 합니다. 예, 그냥 놀아야 되는 날인데 예, 그냥 잼에 더 번다 하고 마음 비우고 편하게 일을 합니다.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예. 주말에는 탁송콜도 거의 없기 때문에 낮에 나와도 예, 마음을 비우고 일을 합니다. 자, 저기 예, 남녀 한 분이 지나가십니다. 예, 다정하게 손을 잡고 예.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분. 자, 여기 모텔 엄청 많아요. 예, 이 안에 이렇게 허름한 모텔도 있고, 또 저쪽으로 가면 또 깨끗하게 꾸며놓은 리모델링 해놓은, 예, 모텔들도 엄청 많습니다. 저쪽 저기 저, 예, 수진역 가는 방향 쪽으로 차도변 쪽으로 모텔들 엄청나게 많아요. 아마 예, 몇백 개 될걸요, 모텔이. 몇백 개까지는 아니래도 아마 한 100개, 200개 정도는 되지 않을까. 다 합치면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마 한 200개 정도는 될 거예요. 아마 크고 작은 거 다 합치면. 자, 여기 해물짬뽕집이 있는데요. 여기 전에 제가 좀 자주 왔었는데 요즘은 거의 못 갔네요. 예, 다 저기 가격도 올랐습니다. 전에는 여기 짬뽕이, 야, 이거 짬뽕이 5,500원 했었는데 짬뽕이 7,000원으로 올랐네요. 야, 짜장면 5,000원, 짬뽕 원래 5,500원이었거든요. 7,000원으로 올랐어요. 그 해물짬뽕도 원래 9,000원, 10,000원 했었는데 11,000원으로 올랐네요. 이 집의 해물짬뽕이요, 해물은 엄청나게 많이 줍니다. 위에 그냥 수북합니다. 혼자서 다 먹지도 못합니다. 자, 여기 모란 왕족발, 예, 여기 저 모란 왕족발점이요, 요 안에, 예, 몇 호점 몇 호점에서 몇 개가 있어요. 3호점 한 4호점 정도까지 있을 거예요 아마. 예, 곱창하고 족발집이 많이 있습니다. 요 안에. 요 파리바게트 요것도 지금 이제 들어온 지가 아마 한 1년 반 정도 돼갈걸요. 예. 요것도 원래 다른 가게였는데 어느 날 없어지고 이 파리바게트가 들어왔어요. 야, 이 집도 망해서 나갔구나. 이거 투썸 플레이스 보세요. 이제 코로나 여파 때문에 정말 장사하다가 문 닫고 나가는 가게들이 제가 일을 하다가 다니다 보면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야, 여기도 제가 지금 오랜만에 왔더니 여기 투썸 플레이스였거든요. 투썸 플레이스. 예, 투썸 플레이스가 뭐냐면요, 예, 저를 그대로, 예, 직역을 해보면, 예, 둘이 썸 타는 곳입니다. 투썸 플레이스. 여기가 그런대로 장사가 됐던 카페인데, 예, 문을 닫았네요. 예, 다니다 보면은 얼마 전까지도 장사를 했던 집인데, 예, 가게 문이 닫혀 있거나 빈 가게로 있거나 아니면은 또 다른 뭐 인테리어 업자분들이나, 예, 간판 하시는 분들이 와가지고 인테리어를 하고 있는 모습을, 예, 자주 봅니다. 요즘엔.
야, 자, 여기 모란에서 이게 또 큰 약국입니다. 새 모란 21세기 약국. 자, 그리고 여기 요 토스트, 예, 요 토스트 파는 차가 요것도 몇 년 전부터, 예, 엄청나게 오래되셨을 거예요. 예, 제가 성남에 온 이후로도 계속 봤는데 여기 밤마다 저렇게 장사를 하십니다. 차 한 대 대놓고. 자, 이게 얼굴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멀리서 찍습니다. 자, 토스트 오뎅. 그리고 예전에는 서울 택시들이 지금 요 토스트 가게 앞쪽으로, 예, 지금 요 앞으로 서울 택시들이 이렇게 줄을 서 있다가 이제 서울로 나가는 손님을 원래 태우는 여기가 택시가, 예, 서 있는 자리거든요. 근데 없어요. 지금 서울 택시 없습니다. 예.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밤늦게는 손님이 없으니까. 예, 들어와도 그냥 빈택시로 서울로 다시 빨리 나가버리는 겁니다. 손님이 없으니까. 지금 불금인데도 택시가 없어요. 아니면 오늘 손님이 너무 많아서 택시들이 다 손님을 태우고 다 빠져나갔나? 자, 이제 거의 다 찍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행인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카메라를, 예, 밑으로 하고 갑니다. 야, 살다 살다 제가 지금 이 폰을 들고 <laughs> 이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럴 거라고는 상상을 못 해봤습니다. 제가 2, 3년 전에 이제 그 강남 밤거리를 이렇게 이제 일을 하면서, 예, 콜 기다리면서 이렇게 서 있다 보면 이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예, 보통 이제 20대, 30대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예, 앞에 이거 거치대 해가지고, 예, 혼자서 막 중얼중얼중얼 대면서, 예, 길거리에서 막 뭐를 찍어요. 그러면 아이고 미친놈들 별짓을 다 하네. 예, 그러면서 이제 지나갔거든요. 예, 그 짓거리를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 야밤에 지금 이 길거리에서. 예, 참. 그래서 사람 일은 모른다는 겁니다. 예. <laughs> 자, 이제 거의 다 찍은 것 같고요. 자, 지금 이제 12시에 벌써 이 택시들이 지금 이제 빈 택시들이 이렇게 줄을 서 있네요. 그죠? 빈 택시들이 줄을 서 있어요. 야, 예전 같으면 이 시간에 택시를 잡지를 못했어요. 예전에 10년, 15년, 20년 전만 해도 강남에서 밤에 12시, 1시까지도 택시를 잡지를 못하는 시절이 있었어요.
자, 여기 모란역 3번 출구. 자, 지금 시계 저기 보이죠? 예측과 빌딩 12시 20분 16초. 자, 12시 20분 20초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끝!